예, 할렐루야. 아, 여기는, 예, 예, 북미 캐나다, 아, 밴쿠버, 예, 예, 지, 에, 전철역과 붙어있는, 예, 밴쿠버 어, airport입니다. 어, 제 뒤에 보이는 어, 이 지역들이 지금, 예, 밴쿠버 어, 지하철역과 연결되어 있는, 예, 지하철 station과 연결되어 있는 어, 밴쿠버 어, airport 어, 공항이죠. 어, 요금은 뭐, 어, 어, 다행히, 아, 저, 각 나라마다, 아, 저, 대중교통, 어, 지하철이나 버스 티켓 구매가 좀 까다로워요. 어, 요금도 다양하고. 어, 그런데 여기는 바로 비자 카드로 바로 어, 교통요금이 이렇게 체크가 되네요. 어, 들어갈 때는, 와, 이, 저, 어, 캐나다, 어, 물가가 정말 비싸네요. 어, 들어갈 때, 뭐, 이거 한, 어, 지하철 한 열 정거장 정도 되는데, 아, 한국 같으면은 뭐 이, 삼천 원만 하면은 충분히 될 텐데, 어, 예를 들어, 한국이 정말 살기 좋죠. 어, 한국은 인천공항에서 서울역, 그 빠른, 예, 고속 지하철도 아마 이, 삼천 원밖에 안 할 텐데, 어, 여기 뭐, 저, 거리도 어, 겨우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돼, 아, 십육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데, 어, 들어갈 때는, 어, 지하철 요금이 거의 만 원, 음, 결제가 됐더라고요. 그런데 이상하게 오늘 아침에 들어올 때는, 어, 한 오천오백 원, 어, 요금 이상하게 차이가 나네요. 어, 어쨌든, 예, 지금, 예, 십이월, 오늘이 보자, 이 일인가요? 삼 일인가요? 어, 이 일 같으네요. 어, 삼 일인가요? 어, 하여튼, 어, 시차가 있어가지고, 어, 날짜 계산이 좀, 어, 어렵습니다. 아, 예, 오늘 금요일, 어, 지금, 예, 이제 또, 예, 토론토로, 어, 가기 위하여, 어, 오늘 열 시 반인가 비행기를 타고 토론토로 들어갑니다. 아, 아마 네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리죠. 어, 토론토에는 아마 내일 아침, 내일 아침이 토요일이니까는 오늘이 금요일입니다. 내일 아침 토요일 날 토론토에 도착하게 되고, 어, 거기서 마-, 아마 한 삼 박 정도 하려나요? 어, 칠 일 날 미국 뉴욕으로 갈 비행기표를 끊어놨습니다. 뉴욕으로 들어갔다가 빨리 이 남미 쪽으로, 어, 할 일이 많은, 예, 남미 쪽으로 내려가려고 합니다. 어, 계속, 어, 여기 캐나다, 어, 오늘은, 예, 아침에는 진눈깨비가 내리듯이 지금도, 어, 눈발이 지금, 예, 제 뒤로, 어, 어, 날리고 있네요. 눈이 한 방울 한 방울 내리고 있습니다. 어, 뭐 눈이 내리니까는 이제 어제 장갑을 샀습니다만, 예, 참요. 이, 저, 이, 저, 유럽, 어, 국가 나라들 저 뒤에도 오색무지개, 에, 보이죠? 이 동성애. 아, 이미 이 동성애가, 아, 저 판을 치는 나라는, 어, 정말 미래에 소망이 없습니다. 음, 어, 예를 들어서, 예, 다수 국민이 동성애 총리, 예, 대통령, 동성애 지지자들을 그 나라 대표로 뽑는 이 나라는 아마 거의 이 다수가 아, 이 동성애를 지지한다라고 보면은 아, 이런 나라는 예, 정말 장담컨대 에, 하나님 앞에서 장래에 소망이 없습니다. 이 동성애 자체를 어, 옹호한다는 그 생각 자체는 이미 이성적이고 논리적이고 합리적이고 어, 어, 성경적인 어, 그런 사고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그게 많은 이제 앞으로 비합리적이고 비이성적이고 비성경적인 어, 판단들이 이, 내려지기 때문에 에, 그 나라의 결과는 뭐 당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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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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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예, 피나는, 예, 피눈물 나는, 예, 고통을 당해야 아, 그들이 죄가 뭔지, 이 동성애 제약들이 뭔지, 예, 하나님의 에, 에, 창조 질서를 어기는 것이 어떤 결과를 낳는지 아마 아, 고통 중에 그들은 예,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 정말 대한민국 어, 유일하게 기독교 국가이지만 아직까지도 어, 동성애를 막아내고 어, 또 계속 막아내고 어, 이겨야 되겠죠. 어, 동성애 지배당하지 아니하는 대한민국이 앞으로 엄마 분명히 전 세계를 이끌어 가리라고 장담하며 어, 하나님 또한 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아, 여러분들 정말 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제약 중에 가장 참 예, 심각한 이 동성애가 한국에서 발을 붙이지 못하도록 어, 기도하며 어, 우리가 함께 에, 동성애를 에, 몰아내고 물리치는 데 힘을 모아 아, 우리 함께 영적인 예, 전쟁을 치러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 여러분들 늘 함께 기도 동참해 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예, 예.